예, 반갑습니다. 네이버 블로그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사주팔자 편에서 과연 좋은 궁합이 있을까요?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궁합이라는 것은 주로 보면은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보통 띠를 가지고 궁합을 본다고 이렇게 하고 있죠. 근데 사실은 띠로서 궁합을 보면 안 됩니다. 궁합이라는 것은 사실은 옛날에 구궁에서 왔습니다. 궁이라는 것은 그 궁중이라는 그 임금, 임금이 살고 있는 것을 그 구중궁궐이라 그러죠. 그렇기 때문에 구궁이라는 것은 중심에 주인공을 두고 팔문, 그러니까 여덟 군 문에서 그 중심과 맞춰가지고 어느 것이 제일 맞는지를 궁합을 보는 겁니다. 사실은 그 팔문이라는 것은 여덟 개의 문이 있는데 그 사람이 자기가, 그러니까 어떤 아가씨가 있다면 그 아가씨와 어떤 사람이 그 성능에 맞는지를 아는 것이 궁합이죠. 뭐 예를 들어 음력 시월 같으면 계문이라면은 그 개업, 그러니까 상업을 하는 사람이 맞는 것인지, 안 그러면은 그 조금 은둔자, 그러니까 학, 학문이 밝은 사람이 맞는 것인지, 안 그러면은 좀 그 뭡니까? 그 신체적인 조건이 건강한 사람이 맞는 것인지, 안 그러면 돈을 잘 버는 사람이 맞는 것인지, 또 안 그러면 사고를 하는 사람이 맞는 것인지, 그 사람의 성격과 이것을 맞추는 것이 궁합이지, 사실은 사주팔자를 보고 궁합을 보는 것은 그렇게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그 궁합 자체가 여덟 군데 문, 그러니까 생문이라든지 안 그러면 휴문, 그 다음에 계문, 그 다음에 상문, 상천하는 문, 그 다음에 두문, 두문이라는 것은 은둔하는 자죠. 그러니까 무슨 사색을 한다든지 그런 어떤 학자 같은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고, 경문, 햇빛이 잘 드는 문, 그러니까 공직에 나아가는 사람이라든지, 그 다음에 사문, 사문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죽을 사자로 쓰는데 죽을 사자가 아니고 사실은 경사진 사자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을 것 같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그 오후 세 시, 세 시 반에서 다섯 시 반쯤 되면은 해가 좀 경사졌죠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문 조금 경사져 가지고 약간 그 정면에서 조금 비껴나는 문이라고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음력 팔을 좀 보면은 경문, 놀라는 문입니다. 왜냐하면 백로추분이기 때문에 좀 가을이고 풀들이 조금 사위어가는 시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여덟 가지 문, 여덟 가지 문이라는 것은 여덟 종류의 남자를 그 아가씨하고 맞는 것이 궁합이고, 남자라면 여덟 종류의 여성이 맞는 것이 궁합이라고 볼 수가 있지, 막연하게 뭐 사주팔자를 본다든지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여덟 종류, 요즘 같으면 집안이라든지 성격이라든지 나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직업이라든지 이런 것을 궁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